자, 백 퍼센트가 됐죠. 근데 이게 제가 지금 왜 백 퍼센트가 됐냐면은 그 구십구 퍼센트 왜 백 퍼센트가 됐냐면은 실수로 깼어요. <laughs> 근데 그걸 녹화를 안 했어요, 실수로. 그래서 그냥 한 번 더 깨겠습니다. 그리고 콜렉션도 다 모았어요. 그 없던 게 그 캐론들의 승천이라는 스테이지에 있었습니다. 도라라로 한 번 더 깰게요. 여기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깨기가 싫어져, 왠지 다른 캐릭터로. 아, 잠깐 큰일 났다. 대포 타면 안 됐었는데. 아, 대포 타면은 무한뺑뺑인데, 잠깐만. 이게 대포로만 이동해야 되는 스테이지예요. 거의 그냥 대포를 계속 쓴다고 보면 되는데, 근데 이게 원래 도라라로 하면 편한데, 이게 날 수 있으니까 얘는 하늘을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죠, 쉽게. 이게 쿠루루로 하면 편해요. 이게 콜렉션이 어디 있더라? 이상한 데 있었는데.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이거 잘해야 돼요, 이거. 그래서 이게 아마 이쪽에, 아, 여기죠. 여기로 들어가야지 콜렉션을 먹을 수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 말하면 됐고, 어쨌든 이제 들어가서 망했네. 잠깐만. 연옥에 빠졌다. 일단 꽂아야 돼, 깃발을. 아, 됐다 됐다. 탈출했고. 저기 어떻게 가더라? 잠깐만. 어떻게 갔지 여기? 여기로 안 되는데? 잠깐만. 아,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구나 그냥. 아, 여기 반대쪽으로 나오는 거구만. 꽂고. 가루루도 마지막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쓸모가 없어서 진짜 가루루는. 아이템 많죠. 얘도 한번 써볼까? 이게 뭐더라? 능력이? 뭐 그냥 이상하게 지구에서 에너지 끌어오는 거였나 이게? 아마 그럴 거예요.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 이게 아마 에너지 충전해 주는 걸걸요? 얘는 필살기인데 이게 그냥 전방에 있는, 이게 지금은 안 보일 텐데 이게 반짝이잖아요. 저게 적이 있으면은 그 적들이 다 죽입니다. 나중에 좀 적들이 많은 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보여주긴 좀 그러네. 먹고, 원래 이거 엄청 돌아서 가야 돼요. 안 날, 안 날면은. 대포를 무조건 타야 되기 때문에 귀찮아서 어려워. 그리고 하기도 싫고 다시 하긴 싫어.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하면 죽었던 거예요 방금. 아, 우와, 위험했다. 죽을 뻔했어. 아유, 오지마. 깃발이 아마 여기 있겠죠? 아, 여기 있네요. 여기 꽂고, 여기 가운데에. <laughs> 뭐야 저거.
원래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저거 다 피해서 가야 돼요. 얘 아마 그냥 얘는 누르, 어, 뭐야 저건 또. 누르기만 하면 됐었나? 아, 저기 있네요. 지금 필살기는 다른 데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일 스테이지에서. 가루루도 한번 써보고. 가루루는 기로로랑 똑같아요. 근데 스킬만 좀 달라. 솔직히 다를 바 없어. 가루, 아, 일 스테이지 못 들어가네. 여기서 들어가야겠네, 그럼. 고라라 필살기만 잠깐 보고 바로 로드를 하겠습니다. 뭐냐면 그냥 전방에 적이 있으면은 보여드릴게요. 이게 얘 지금 한 마리밖에 없는데 모든 적을 죽여요. 이렇게 가릅니다. 이렇게 해서 죽이는 거예요. 됐고, 가루루 별거 없어요, 얘는 진짜. 아, 얘가 푸르르를 쓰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얘도 아마 체력 회복이겠죠, 그냥. 어, 체력 회복. 얘도 능력 똑같아요. 그냥 가루루랑 기로로랑 능력이 다를 바가 없어요. 근데 필살기는 달라요. 써볼게요. 얘는 진짜 쓸모없어. 그냥 이게 끝이에요. 끝. 죽겠죠, 아마? 끝. 이렇게 두 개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콜렉션 보고 끝내겠습니다. 이 게임을 완결을 내겠습니다. 차례대로 볼게요, 그냥. 이렇게 잠깐 잠깐씩. 아, 근데 이거 다 보긴 좀 그러네. 이게 안, 선택이 안 되는구나. 선택을 해야지만 볼 수 있구나. 백 개가 넘어가지고, 아, 백 개는 아니다. 백 개는 아닌데 그래도 많아. 이런 게 있었나? 이건 알아, 이건. 한정도로는 도대체 뭐야? 아예, 나 잘못 눌렀다. 가루루 중. 좀 엄청 많습니다. 케로로도 캐릭터가 진짜 많았어요.
귀여워 근데 케로로. 아니 케로로 키루루는. 이게 다 극장판에 나온 애들일 거예요 아마. 다크 케로로. 아, 이게 세 번째 극장판이었나? 나 왜 근데 저 바다의 프린세스가 왜 두 번째인, 아니 세 번째인 줄 알았지. 얘들이 네 번째 극장판이고. 그 다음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그건 안 나왔어요. 왜냐하면은 이거 다음 작품이었기 때문에. 걔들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아쿠아쿠였나? 무슨 이상한 괴물 같은 거 나오는 거. 아 맞다, 얘는 원래 파란색이었어요 쿠루루는. 근데 카레에 빠져서 노란색이 된 거예요. 뭐 그런 설정이었어요. 뭐야, 얘는 왜 똑같아 옛날이나 지금이나. <laughs> 얼굴이 똑같은데? 이게 뭐야? 일본풍이네. 얘는 또 뭔지 모르겠어. 근데 키라라? 아, 카라라야? 시로로. 얘들은 잘 모르겠다. 무시시는 뭐야? 이름이 무시시야. 지라라, 사바바, 조리리. 얘는 기억난다. 조리리는 기억나. 케로로의 아버지. 아 맞다, 도로로도 원래 이름 제로로였지. 아, 얘는 귀엽네. 얘는 왜 이렇게 무서워. 가짜 케로로. 얘 맞네요. 얘는 근데 똑같은데 얘는 좀 많이 틀리네. 기로로는 똑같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콜렉션이에요. 이게 아마 다 모으면 나오는 콜렉션일 거예요. 그 다음에 케로로 전기, 중사, 일본풍 노래네 이것도. 이게 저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이걸 왜 뒤로 가? 잘못 눌렀어. 선택하다가. 대령, 소장, 중장. 노예가 되죠 자꾸.
대원수. 그 다음 별명. 이거 근데 진짜 노가다예요. 이게 초메달로 모든 적을 죽여야 되는데 그 맵에 있는, 근데 이게 한 두 번씩 해야 될걸요? 한 번에 안 끝날 거야 아마. 후루는 한 번에 끝났었나? 어쨌든 간에 그 여러 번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아케이드 게임 어려움으로 하면은 나오는 거. 이거 괴혼 아니야? 씨. 이게 드래곤 스피릿이고, 이게 마피고 타마피. 그 다음에 이게 그 바이퍼 그거 아케이드 게임 뉴 타입. 얘는 클리어하면 그냥 되는 거. All clear입니다. 이게 이게 그래서 이게 완, 완벽하게 깬 거예요 이게. 그리고 슈페, 아, 예. 스페셜 게임 뮤지엄에서 이걸 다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해야 돼요, 할 거면. 어쨌든 아, 마지막 클리어 특전까지만 보고 끝내겠습니다. 그냥 얼마 없어요 얘는. 그냥 이거 사진 세 개가 끝이에요. 끝. 여기서 녹화 종료 끝.